짠! 오늘 머리가 좀 잘 됐거든요. 오늘 이렇게 입었고 야장 갈 거여가지고 일단 가볍게는 입었는데 아우터는 챙겼어요. 바지는 세리 건데 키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입으셔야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허리에 이렇게 vacant 거를 해줬는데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. 한 거랑 안 한 거랑 확실히 좀 느낌이 달라서 아무튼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 문정역이라는 곳을 가는데 친구가 거기 완전 야장이 쫙 열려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거든요. 와, 야장이 벌써 보인다. 와, 냉삼이다. <gasps> 와, 대박. 뭐야?
나님 등장. 따라와, 따라와.
뭐야? <laughs>
여기 지금 안에도 난리 났어.
우와, 대박. 와, 뭐야, 여기 무슨 바닷가 같아.
대박이지?
어.
저기도 다 야장, 저기도 다.
와. 요즘 그 신도림 없어진 거 알지? 신도림 야장.
있어, 나 저저번 주에 갔어.
그래? 거기 없어졌다는데?
아니야.
민원 들어와서 없어졌다는데?
그거 민원 내가 철회했어.
아.
모르는 거지. 잘하시는.
<laughs> 짠.
네가 맥주를 먹는 게 뭔 즐거움이 있겠어. 퇴근하고 맥주를 먹는 직장인이 행복한 거지.
<laughs> 나도 좋아.
됐어. 이거 못 이겨. 퇴근 후 직장인의 맥주.
어우.
다섯 번 먹을 거예요.
삼겹살, 생삼.
혜정이 뱃살.
<laughs>
혜정이 뱃살.
뭐 갑자기 비옴.
김태희도.
야, 저거 요, 아, 고개를 이쪽으로 해. 어, 그렇게 하고 먹어. <laughs> 완성. 비계 쪽이 되게 꼬들꼬들해요. 음, 진짜 맛있다. 나 지금 여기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냐고. 나 지금 우산 쓰고 드시고 있고. 짠.
오징어. 오늘은 그냥 동네에서 놀 거라 가지고 이렇게 간편하게 입었고, 요거 할리티 기억나시는 분 있으신가요? 요거 동묘에서 제가 빈티지로 산 건데 제가 너무 잘 입고 있어요. 요거 가죽 자켓은 플리즈 프로젝트 거고, 요거 혼다 추리닝 진짜 잘 입고 있어요. 아무튼 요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여긴 젊음의 거리라서 이십 대 분들이 많아요. 저는 일포에 갈 거예요. 여기 일번가 포차가 제일 유명하거든요. 일포는 일번가 포차랑 비슷한 곳인데 그래도 사람이 좀 덜한 편이에요. 아, 뭐야? 뭐야, 안 찍혔네. 아! 짜잔.
음, 고기 한번 잘라줄까?
아니?
아, 버섯 그냥 젓가락으로 찢어 먹어.
먹어도 되나? 음, 이거를 이렇게 삼합으로 먹는 겁니다. 음, 맛있어. 내일 하셨어요? 짠! <laughs> 오늘은 호텔 뷔페를 먹으러 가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셋업인데 입을 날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오늘 호텔 가기도 하고, 앞에는 이렇게 일자인데 여기 뒤에 또 이렇게 밴딩이어가지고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. 구두 신으면 너무 여성스러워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포멀하게 <laughs> 아씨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요거 로퍼를 신어줬습니다. 팔만 지금 발리 갔다 온 게 아직도 안 돌아왔거든요. 여기는 지금 똑같은데 색이. 아, 언제 돌아온지 모르겠네. 여기 발렛 해야 돼서. 배고팡. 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되게 조용한 자리로 예약을 해주셨네요. 예쁘당.
여섯 시 반에 여기 오면은 해체하는 거 볼 수 있어요? 네. 짜자잔. 제가 좋아하는 앙크루트 스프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 피자가 진짜 유명해가지고, 어, 자기 나 파스타 안 받아왔다. 파스타 받아와야 돼. 랍스타는 한 명당 한, 이렇게 반 마리씩 주거든요. 랍스타랑 초밥. 이건 남편 접시. 잘 먹겠습니다. 초밥부터. 아니, 초밥 너무 맛있다. 초밥 진짜 맛있어요. 밥 알이 진짜 맛있어요. 음. 고마워. <laughs> 남은 거 뜯어먹은 거야?
음, 진짜.
음.
파스타 겁나 맛있어. 여긴 직접 해주는 건가 보네?
응, 여기 생면이래. 이거는 트러플 라구예요.
리조또도 그건데 트럼프.
응.
트럼프래.
트럼프 뭐야? 아니, 그 면이 진짜 맛있다. 아, 이거 참치 카빙 못 봤어요. 정신없이 먹다가 지금 알았네. 목만 하얘, 자기.
섹시 어필이야. 어?
밥을 넣어서 옆에 흰밥 있던데?
뭐야, 흰밥 어디서 났어? 게장 옆에?
응. 칼집이 나 있어?
어, 어 됐다.
음. 음. 오. 오.
내놔. 내 거야.
이거 피자 너무 맛있어서 또 가져왔어요. 그 요거는 북경오리고 요거는 명란 들기름 파스타.
짜잔.
<laughs> 자기 좀 더 먹어. 한 접시만 더 먹어.
아씨, 아 싫어, 배불러.
음. 한 입만 먹어봐.
밥 먹어.
마지막 접시. 여기 맥주 맛있다 그래서 가져와 봤어. 망고, 망고 빙수 주셨어요. 음. 와, 맥주 겁나 맛있어. 진짜 마지막. 오늘은 이렇게 귀걸이도 해줬고 좀 여성스럽게 입, 입은 날이에요. 원피스는 자라 거고 셔링이 배 쪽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약간 뱃살 덜 부각되는 느낌? 그리고 여기 부츠는 이렇게 이게 룰루서울 건데 이렇게 뭐라 해야 되냐 아일릿? 그런 게 있습니다. 오늘 호텔 파티를 가거든요. 그 해리라는 동생 있잖아요. 그 동생이 이번에 초대를 받아가지고 저 같이 갑니다. 이태원역 도착.
저기까지만 가보자.
그래.
지금 오자마자 아무데나 들어가겠다는 신분인데.
어, 아, 좋네. 어, 맛있어.
너무 잘 어울리신다. 어, 여기 주차장 같아요. Hot girl.
오랜만이당.
좋다. 예쁘다.
Yeah.
안녕. 오늘은 친구 집들이 갑니다. 근처라서 그냥 간편하게 입어줬고, 이거 outer랑 팬츠가 두 개 다 때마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핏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되게 후들후들한 소재여가지고 여름에 가볍게 잘 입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진아,
야, 수진이 브이로그 찍어줘.
근데 찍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금. 잘 먹을게.
네. 음, 난 이게 제일 맛있어.
맥주는?
맥주 줄게.
지금 맥주 맛있게 먹으려고 물 한 모금 안 먹고 왔거든?
근데 여기 와사마 여기. 근데 지금 이럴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.
야, 얘 어떡해.
수진아, 음, 불편해. 불편해.
근데 엄청 얌전하다.
응. 불편하면 불편하면 물어.
제 어깨에 출연할게요.
<laughs> 야장 가는 중.
얘는 얼굴이 보여. 키가 안 맞아서.
<laughs>
그래서 너는 죽기 직전에 먹는 게 회야?
나 초밥회.
얘는 제사상이 그거야, 광어.
여기 광어야, 연어야?
나 제사상에 어, 나 도미, 나 도미.
도미.
참돔, 참돔.
아, 비싼 걸로, 비싼
존나 비싼 거 먹으면
어.
걸로 먹어.
죽었는데.
야, 그 죽었는데 해줘라.
네, 죽었는데 해줘.
아, 보장이니까. 보장은 나 해라. 나 해야 제발 해라.
아, 나 도수 진짜 하고 싶어. 나 마사지 진짜 하고 싶어.
우리 병원 일요일도 하거든.
나도. 아, 진짜 너.